효니월드 구독하면 개이득이지롱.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효니덕들. 오늘은 오랜만에 다이소 하울 영상인데요. 빵끝 빵굿이라는 귀여운 시리즈를 다이소가 또 냈더라고요. 한 3일 동안 진짜로 한 10군데를 넘게 돌아서 최대한 다양하게 구하려고 노력을 해봤어요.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일단은 꺼내보자. 헉! 폭신폭신 빵 모양 인형, 붕어빵. 그냥 붕어빵 모양 인형이에요. 엄청 말랑말랑하고 겉에가 부들부들해요. 그냥 집에 놔두면 누군가 베개 위에 올려서 베고 잘 것 같은 그런 사이즈? 그 다음에 부피가 커 보이는 게 얘다! 붕어빵 잠깐 치울게요. 얘는 크로아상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크로아상 <laughs> 꽈배기인가? 아니야, 크로아상이야. 붕어빵 인형만 사야겠다 했는데 제가 빵 중에서 크로아상 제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도 데려왔어요. 그리고 목 뒤에다가 딱 이렇게 얹으면 약간 목베개로 하기도 좋을 것 같아서 두 번째는 크로아상 인형. 그 다음 큰 거. 짠! 얘는 핫케이크인데요. 처음에 그냥 인형인 줄 알았는데 이게 뭐냐면 빵 파우치 보온백이래요. 그래서 여기 지퍼를 열면 <laughs> 이렇게 무슨 약수터 물통 같은 게 있는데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담아서 여기다가 넣고 껴안고 다니면 따뜻하대요. 근데 과연 그렇게 따뜻할까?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그러면은 물을 하지 말까? <laughs> 별로 따뜻할 것 같지도 않고 여기다가 뜨거운 물 넣다가 <laughs> 넘쳐서 화상 입을 것 같아. 그래도 효녀덕들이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흘리면 안 돼, 진짜로. 진지해 난 지금. 일단 이 정도만 넣어볼게요. 얘를 꽉 잠궈야겠다. 꽉 안 잠그면 얘가 안에서 물이 셀 거 아니야. 그리고 얘를 넣고 이러면 과연 요새 일회용 핫팩 같은 거 진짜 잘 나오는데 굳이 이 고생을 해야 하나. 그리고 무겁잖아요, 물이. 뜨뜻하긴 한데 따뜻하진 않아요. 아! 시간이 좀 지나니까 좀 따뜻하다. 이거 약간 배 아플 때 배 위에다 올려놓고 그런 찜질용? 찜질용으로 쓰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짠! 얘는 저는 사실 답답해서 집에서 양말도 못 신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게 나왔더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구매한 거예요. 근데 저희 엄마가 이거 찍고 다 찍고 엄마 달라고 그래서 엄마를 줄 겁니다. 그리고 가볍고 푹신푹신하고 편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 아이입니다. 이거는 안에다가 핸드폰이랑 안 들어가. <laughs> 세상에 <laughs> 무슨 일이야. 헐. 아, 절대 안 잠겨. 핸드폰 그냥 손에 들고 카드 같은 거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드디어 이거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짠! 얼굴을 보여줘야지. 이거는 진짜 얼굴이 졸기탱. 얘는 식빵이고 얘는 와플인가? 어쨌든 이렇게 귀요미한 필통인데 과연 많이 들어갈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펜을. 아우, 들어간다. 쑤셔 넣으면 들어간다. 뭔가 빡빡하지만 그래도 넣으면 만큼 다 들어가는 빵 모양 필통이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거는 제가 진짜 너무 귀여워서 소리를 질렀어요. 짠! <laughs> 샌드위치 파우치. <laughs> 너무 귀엽죠? 아쉬운 거는 이게 참 여러 개가 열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여기 열리고. 근데 앞에만 열려요. 앞에만 열리고 딱 카드나 동전과 지폐 몇 장 넣기 좋은 사이즈. 얘는 좀 애매한 것 같아. 모양은 너무 귀여운데 여기다가 뭘 넣어야 할까요? 동전을 넣어도 뭔가 흘릴 것 같아. 그러니까 지폐를 세모 모양으로 <laughs> 접어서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고 귀여운 미니 파우치. 아, 이번에도 제가 귀여워서 소리 지른 거. 짠! 얘는 손목 쿠션이래요. 그래가지고 오른손 뭐 마우스 하거나 그런 손 이렇게 밑에다가 받치는, 보이시나요? 근데 너무 귀여워. 얘는 식빵, 얘는 바게트, 얘는 크루아상. 왕 크루아상, 미니 크루아상. 이런 거는 정말 사서 손목 밑에 안 받치고 그냥 진열해 둘 거를 뻔히 알지만 너무 작고 귀여워서 한 개만 사려다가 세 개를 다 데려왔어요. 너무 귀여워.
짠! 얘는 노트래요. 진짜 폭신폭신하네. 식빵. 귀여워. 귀여워. 그 다음은 베이킹 컵입니다. 세 가지 디자인으로 10개가 들어있다고 하네요. 그냥 색깔만 다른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나왔길래 사왔습니다. 과연 언제 쓸 것이냐. 그리고 다이소 하울을 할 때마다 사서 한 번도 쓴 적이 없는 <laughs> 와펜입니다. 이번 와펜 너무 귀엽잖아요. 식빵이랑 팬케이크랑 크루아상. 이제 하울 할 때마다 이런 와펜을 몇 번 산 것 같은데 안 쓸 걸 알면서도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에코백에다 붙이면 진짜 귀엽겠다. 귀여운 빵 모양 와펜입니다. 그 다음으로 산 거는 이 도넛 모양 마그넷이에요. 마그넷 자석 냉장고에 붙이는 건데 되게 말랑말랑하고 열어볼게요. 어머, 빵가루가 떨어져. 어? 대박! 빵 냄새가 나. 이렇게 자석이 뒤에 부착이 돼 있네요. 이거 약간 스퀴즈 같은 그런 느낌 같기도 하고 저희 집 냉장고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짠! 선물 봉투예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게 고리라고 해야 되나? 클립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것까지 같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봤어요. 이거 놔두면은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아서. 그 다음은 이번 빵긋빵긋 시리즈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이렇게 뭔가 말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 붙여서 보여드리는 게 여러분들이 만족을 할 것 같아서 꺼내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뭔가 비슷해 보였는데 붙이니까 다 다른 거예요. 예쁜 것 같아. 저 다이소에서 산 마스킹 테이프 진짜 잘 써요. 다이어리에도 많이 붙이고 평상시에도 그냥 편하게 막 어디 뭐 붙일 때 테이프 대신 테이프 못 찾으면 급하게 이걸로 붙일 만큼 잘 쓰는데 접착력도 진짜 좋아요. 진짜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는 가성비 짱인 것 같아. 마지막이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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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들을 사봤어요. 이게 다 1,000원, 1,000원, 1,000원인데 이거는 되게 조그만한 스티커가 100개 들어있다고 하고, 이거는 큼직큼직한 사이즈의 스티커가 12개 들어있는 거고, 얘는 60개.
마지막은 스티커 3종류였습니다. 너무 귀여워. 귀엽다 진짜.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던 다이소 빵긋 빵굿 시리즈 제품들을 하울을 해보는 영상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다면 꼭 득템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